야미. 아무것도 못하죠? 어? 피해주면서 점막 걸어줄게. 완전 농락해버리기. 아무것도 못하죠? 어, 살려줄게 내가. 아이고 스카너야 hi. 아이고. <laughs> 어? 드타야 이리와. 점프하고 싶지? 드타를 빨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몸을 놓는 것 뿐이야. 암흑시야로 잠깐 들어갔다가 너무 좋죠? 이게 바로 빨아들임이야. 조이의 빨아들임. 아, 너무 달달하다. 어이구, 베인까지? 일로와. <laughs> 베인아 hi. 어, 뭐야 이거? 오, 베인아 hi. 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룬은 어수, 돌발일격, 섬뜩한 기념품, 끈사, 절집의 폭결입니다. 가보자고. 어디 갔냐? 사이 상대로는 일 렙 때 수면이 진짜 좋습니다. 봐봐, 들어오면 수면, 평, 평. 이기잖아, 딜교. 안 그러면 날먹이야 진짜. 이렇게 사이 상대할 때는 포탑에 밀어놓고 패줍니다. 이 자식이 건방지게, 응? 너무 좋죠? 이러면 이제 미드 끝. 또 라인 푸시하고 괴롭히기 계속 반복. 자, 대포 먹을 때 괴롭혀주면서 너무 맛있죠? 어수까지. 이 타이밍에 와드 해주고. 사일 집 찍었나? 집 찍었네. 되나? 까비.
얘들아, 사일미야. 어, 스카너가 우리 칼부 들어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내가 와드 한 거에 걸렸죠? 스카너야, 그거 먹어지겠니? Hi. 야, 먹고 죽겠다 이거냐? 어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냐? 이 와드가 진짜 중요합니다. 사일이 내려갔을 때 트타가 커버, 쳐, 커버 왔네요. 사일이 bottom 로밍 갔었구나. 되나? 나이스. 어, 너무 좋아요. 뻥. 와, 까비. 내 킬이 아니구나. 유미까지는 안 될 것 같다. 유미야, 강해져서 돌아와. 나중에 보자. 아, 까비. 스카너가 어디 쓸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칼집 있을 때는 무조건 딜교환합니다. 어우, 이러면 또 미드 끝났죠? 어수까지. 아니, 잠만. 스카너 지금 저거네. 유충이네. 아, 까비. 이게 안 죽어? 유충 방해하러 가자. 아, 근데 top 라인이 안 좋아서 괜찮을라나? 어, 저거 내가 먹어, 먹어지겠는데? 오! 다행이다. Thank you. Yummy! 어? 플래시로 한번 빠지면서 점화 걸어줄게, 얘들아. 핑퐁 야무지죠? 아무것도 못하죠? 완전히 농락해버리기. 아, 야, 내가 살려줄게, 세나야. 으아, 세나야. 나이스. 스카너. <laughs> 친구야, 아까부터 빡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니? 완전 미드 차이 나버리죠. 이제 사일은 이제 아무것도 겸상 못합니다. 피 빠진 거 봤죠, 방금. 어이구, 큰일 났는데? 야, 안 돼. 솔라리 켜주면서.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미니언 막, 막 타실 때 수면.
시간은 파도 같아서 뭘 실어다 주던 다시 쓸어간다지.
어, 나이스. 이랑 미드 또 끝났죠?
제발. 아, 죽지 마라. 나이스. 아, 까비. 사이라 hi. 아, 오, 나이스. 잡았죠? 점화까지. 안 죽나? 와, 이게 안 죽어? 일단 일콘 벨트가 요즘에 가보니까 나는 괜찮더라고요. 체급도 올라가고 벨트의 이제 그 util성도 나름 꽤 변수 창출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안 돼. 어, 벨트 때문에 이거 그래도 최대한 많이 버텼다. 체력이 높아서. 나이스. 너무 좋은데? 되나? 아, 사이리 맞았어야 됐는데 까비. 오, 나이스. 되나? 아이고, 큰일 났다. 야, 내가 수면 넣어줄게. 나이스. 스타 수면. 어, 오, 다행이다. 그래도 나름 괜찮게 싸웠다. 나쁘지 않네. 스타야, 그거 내 거야. 응? 어? 어, 제발. 한 대만 톡 쳐. 오케이. 트타가 은근히 매섭다, 이거. 유미 달고 있어서 위험해. 이럴 때 벨트가 진짜 좋죠? 아니었으면은 죽었을 수도 있어, 이거. 어이구. 아니, 저걸 잡네, 또. 아이고, 못 잡나? 아, 제발. 안 돼. 야, 저거 잡아. 무조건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큰일 났다. 헉? 와, 캐틀 나이스. 너무 좋잖아. 큰일 날 뻔. 아니, 애를 매섭게 잘하네, 둘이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성신
잡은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형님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덧 구독자 이천삼백 명 너무 감사합니다. 이십오 년 이제 조이도 좋아졌고 새로운 룬템트리 많이 발견해서 더 재밌게 조이 즐길 수 있도록 구독자 이십오 년에는 오천 명 모으기 최대한 열심히 해서 빨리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조이가 욕 먹거나 바로 먹을 때 견제가 진짜 좋아. 나이스. 아, 못 잡네? 까비. 되나? 스카너 보자. <laughs> 스카너. 어? 어, 베인 뭐야? 어이구. 어, 베인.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코는 그브롤입니다. 벨트 and 그불. 나이스. 아니, 유미가 진짜 까다롭게 하네. 아, 까비. 아, 유미가 앞에 살랑거리니까 이게 포, 포커싱이 잘 안된다. 어이구, 피 차는 거 봐. 말이 안 된다. 오, 나 그불이야, 친구야. 그불이랑 어수랑 벨트랑 진짜 찰떡궁합이거든요, 진짜. 이게 상대가 딸필 때 벨트를 쓰면 그불이 터지면서 어수까지 같이 터져. 나이스. 아프지?
뭐라도
어이구. 사일 잡을 것 같은데, 사일은. 이 라인 먹고 간다고 니가? 나이스. 아니, 욕심이 왜 이렇게 많냐, 사일아. 응? 넌 나한테 안 돼. <laughs> bottom에서 한타 중이니까 포탑이나 쭉쭉 밉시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밀고 top까지. 합이 잡았나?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유미 쉴드 때문에 피가 안 까진다. 이거 빨아들이자. 조이가 앞으로 지금 들어오겠지? 나이스. 암흑시야로.
전장의 지배자.
야, 유미 와드 박히는 거 봤어 방금? 빠르다 애들. 이 조이의 빨아들임이랄까? 안 들어올 수가 없거든 이거는. 어휴, 베인. 아이고, 베인까지 빨아들여? 나이스. 베인아 반갑다. 이게 바로 조이지. 아니, 이 맛에 조이한다, <laughs> 조이 한다니까.
이렇게 게임 끝난 것 같죠, 이제? 상대는 이제 뭐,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까지 할까? 오케이. 바로 먹고. 사이라, 넌 뭔지 끝났어. 넌 못 도망가, 사이라. 벨트 주워서 쓰면서 아까비. 플래시도 나이스. 너무 좋죠? 합류 중. 어? 뭐야 이거? 아 제발 애들아 우리. 오유 자르반 나이스. 아 개빡치겠다 베인. 아까부터 유충 때부터 나 때문에 고통받네 저 친구는. 이렇게 조이 해보시면 진짜 꿀잼입니다. 벨트 그불 조이 어수. 자르반 캐틀 너무 잘했어. 빡쳤으면 구독 얘들아. <laughs> 당연히 딜량 일 등.